네, 완도 아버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는 계속해서 이 닮음의 세계를 소재로 중이 과정에 나와 있죠.
반갑습니다.
소재로 어, 질문의 형태를 바꾸면 네, 애들이 변한다라는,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VIC 능력이 생긴다라는 그 부분을 어, 주장하면서 지금 계속 달리고 있는데요.
음,
자, 묻겠습니다.
네.
VIC 능력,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연관 짓는 이 힘은 가만히 있는다고 생기나요?
음.
아니면 적극적인 어떤 노력이 있어야 되는지 답변 부탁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만히 있으면은 우리 보통 사람들이 뭐 생각하는 거 싫어하고 그냥 멍하니 있는 거 좋아하는 것처럼, 어, 네, 뭔가 자꾸 연관을 지으려고 자꾸 노력을 해야 되는, 그게 이제 안 되면 우리가 이제 운동할 때도 운동하기 싫으면 강제라도 돈 내고 헬스장을 끊어야 되는 것처럼 그런 강제적으로 하는 훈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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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VIC 능력 키우는 훈련은 게을리해서 안 되는데요. 바로 선생님과 같은 그런 뇌 구조를 갖기 때문인데요.
음,
선생님과 같은 뇌 구조를 가지고 학습을 하게 되면 어떤 유리한 점을 갖게 될까요?
어유, <laughs> 우리 애들이 그러잖아요. 선생님 뇌랑 바꾸고 싶다고.
네.
아이들이 그 한마디가 거의 설명을 하는 것 같은데, 아이들이 학습할 때, 아, 나도 선생님 같은 뇌가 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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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뇌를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 애들이 되게 행복하게 학교 생활 하지 않을까요?
네. 학교에서 생활할 때나, 그러니까 학원, 즉 배우는 집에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어떤 경우도 자기를 이롭게 할 가능성이 높죠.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바로 VIC 능력에 의해서 그 부분을 연관짓고 활용하기 때문인데요.
음, 음,
자, 그래서 어, 질문의 형태를 바꾸고 자꾸 묻고 답하는 이 과정 속에서 바로 학생은 크게 성장한다라는 그 내용, 지금부터 또 구체적인 소재와 함께 네, 확인 과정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네,
자, 지금 네, 정삼각형이 나와 있는데요. 육십 도가 보이고요. 이 정삼각형에서 이 비디하고 디씨의 길이가 일 대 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럴 때 여기 있는 에이비디라는 삼각형과 삼각형 디씨이라는 삼각형이 닮은 비가 삼 대 이다, 이 말은 닮았다는 이야기네요.
네, 네,
어떤 근거로 삼 대 이가 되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이제 우리가 이전에 했던 내용과 계속 연관되면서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자, 한번 최선을 다해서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 표현을 통해서 내 머릿속에 있는 사실과, 즉 invisible과 눈에 보이는 visible을 연관짓는 힘, VIC 능력과 관계 있는 거죠.
네,
키우는 거요.
네, 네,
자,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정말 맞고 틀리고의 어떤 부담을 가졌던 교육 세대이기 때문에 부담이 안 될 수는 없는데요.
네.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이제 이전에 해왔던 것들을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하면은 여기 있는 삼각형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닮은 비가 있다는 뜻은 닮았다는 거겠죠.
네. 네.
두 삼각형이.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닮는지를 아마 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아마 이렇게 보니까 여기 요 각이 삼각형이 육십 도고 육십 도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이 아마 이제 같을 겁니다.
네.
어.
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삼각형 에이비디와 그다음에 삼각형 어, 비씨이가, 아, 디씨이가 이제 닮았다, 에이에이 닮음으로 닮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네. 네.
보니까 살짝 그림을 떼, 떼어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떼어 봐서 지금 요, 요 부분을 떼어온 거거든요.
네. 네.
어, 그러면은 내가 제가 잘 떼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요게 E가 되고요.
네. 네.
요게 C가 되고 요게 이제 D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 요 각과 요 각이 이제 이 아마 관계가 다 닮은 것 같거든요.
네.
자, 이때 우리가 비디 주어진 조건이 바로 비디, 요게 비디죠. 요게 비디하고 비디가 일이 되고 그 다음에 디씨, 디씨 요 부분이 이제 디씨 요, 요게 네, 이가 된다는 건데요.
네.
자, 그러면은 네, 갈수록 지금 힘들어지네요.
네. 네.
<laughs> 네, 요, 요게 그럼 육, 음, 네, 아우, 되게 어렵네요.
네, 육을 이용해야 되겠네요.
네, 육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럼 요것이 육이고, 네, 일 대 이니까 요게 이제 육이 된다면은 요게 아마 삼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일 대 이니까. 네. 네. 네.
네, 요게 삼이, 어, 디씨가, 아, 제가 그림을 잘못 그린 것 같네요.
어디가 삼이라고요?
네.
자, 우리가 그 약간 힌트를 드리면 육을 일 대 이로 나눠야 되니까 자, 여기를 A라 놓고 비례배분을 물론 써도 됩니다.
네네. 네네. 네네.
이에이라고 놓으면 삼 에이가 육이라는 이야기 아닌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A가 얼마예요?
아, 제가, 네, 이가 되네요. 네.
그럼 요가 이가 되고 요가 사가 된다 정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계속 갑니다.
아마 그림을 잘못 그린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네, 많이 긴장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갑자기 들이대니까. 네.
네. 여기 D가 되고 여기 C였는데, 아, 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E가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어 잠깐만요. 그러면 씨디가 지금 요게 사가 되는 거죠.
네.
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요게 육이 되고 요게 사가 되니까 닮음 자체가 육 대 사가 되면은 그게 즉 삼 대 이가 돼서 닮은 비가 삼 대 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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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처럼 한번 이렇게 시급해 봐야 됩니다.
아유, 네. <laughs> 지금 당황했습니다.
서로 묻고 답하기 하면서 본인이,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부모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런 어떤 뭐라 그럴까 디베이트 방식, 묻고 답하기 방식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부모님이 좀 설득하고 많은 학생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음. 네네.
초반에는 상당히 뭔가 당황하고 이러지만 뒤에 가면 무섭잖아요. 그죠?
음, 네네. 음.
지금 강의를 잘하고 어떤 학생이 어떤 질문을 던져도 답을 잘하는 분들도 그 과정을 거쳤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이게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 그 표현, why because를 하기 위해서 내가 VIC 능력을 사용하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 음, 네. 음, 네. 음,
그것을 끝없이 시도하면서 뇌가 바뀌는 거예요. 바로 초등학생이 중학생 뇌가, 중학생이 고등학생 뇌를 갖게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뇌가 좀 심한 이야기 할까요? 고등학생이 중학생 뇌로 또는 고, 초등학생 뇌로 어떻게 고등학생활을 이겨냅니까?
어,
그래서 VIC 능력을 빨리 키워야 되는 거죠.
네, 네. 음,
자, 어, 그래서 우리는 에, 지금 뭐라 그럴까 에이에이 닮음에 의해서 닮았다라는 부분도 가져오셨고, 그죠?
네.
맞나요?
네.
그리고 일 대 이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이 닮음 비라는 거는 대응하는 길이의 비니까 그 대응하는 길이를 찾아내서 육 대 사를, 즉 여기하고 여기하고가 대응변이 돼서 육 대 사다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야, 약분해서 삼 대 이 간단한 정수비를, 예, 자연수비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 교사형이 방향을 우리가 틀, 어, 저기 뭘까, 방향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이 부분을 해석을 하시면서 부족했던 점을 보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해석 부탁합니다.
네. 각 에이비디가 에이비디하고 당연히 각 디씨이는 이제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어떤 조건을 이용해서 정삼각형이라 네.
정삼각형.
당황했습니다, 지금. <laughs> 여파도 남아있네요.
긴장하지 마시고. 네.
네. 어, 그래서 당연히 이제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에이디하고 그 다음에 씨디이 요 부분이 이제 요 빨간색 부분이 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 것과 평각이 백팔십 도라는 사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각을 이용해서 닮았다라는 사실, 즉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사실을 알아냈고요.
네. 네. 네.
여기 나와 있는 닮은 비, 닮은 비가 이제 그 길이로 이제 나타냈을 텐데, 그래서 길이와 관련된 이 에이비하고 그 다음에 이 디씨가 몇 대 몇인지를 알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요 일 대 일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육 대 사가 됐기 때문에 바로 닮은 비는 삼 대 이다라고 하는 어떤 전문가 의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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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결국은 닮은 비가 요 파란색과 관계되게 봤네요. 그죠?
네네.
파란색 각과 마주보는 변이 이제 길이비가 대응비가 되니까 닮은 비가 된다.
아, 네. 네네.
자, 이처럼 본인이 한번 이렇게 이제 점점 이제 수준을 높여 나가고 있는데요.
음,
이렇게 답변을 해 봄으로써 VIC 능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네, 우리 완도 아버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질문을 제가 아까 그, 그 아까 그 뭐 파일에 있는 걸 통해서 받고 그것을 제가 답변하는 과정 가운데 어찌됐든 제가 설명하려고 막 아는 걸 막 다 끌어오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끌어올 때 그냥 마구잡이로 끌어오면 왔을 때 약간 당황할 수 있고 하는데, 근데 이제 어 아마 이게 만약에 토론식으로 됐으면은 누군가가 제가 저한테 질문했을 때, 아, 나는 이것을 이래- 이래서 이렇게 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게끔 제가 답변을 하려고 애를 쓴다면은 굉장히 답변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VIC 능력을 최대한으로 좀 활용하는 그런 히- 음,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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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또 에, 어떤 뭐랄까 사전에 무슨 리허설이 없이 에, 직접 네, 이렇게 긴장감 있게 에, 어, 한 이유는 학생들처럼 똑같이 디베이트의 어떤 의미를 실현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요. 자, 이렇게 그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식으로 자꾸 디베이트를 하는 과정 속에서 질문의 형태가 이제 우리가 보통 묻던 질문의 형태가 아니라 why와 because를 명확하게 말해야 되는 질문 형태에서는 VIC 능력이 크게 성장한다라는 것을 부분적이나마 경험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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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해서 어, 순간순간 답이 잘 안 나와서 아니 그 표현이 잘 안 돼서 당황하지 마시고 체험하는 의미로 함께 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네, 또 질문을 바꾸면 애들이 달라진다 하는 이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